안녕하세요. 삼표시멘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윤프로입니다. 이 삼표시멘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이 급락을 보여줬죠. 지금 이 급락 전에 이러한 급등을 보여줬죠. 간단하게만 좀 봐도 지금 몇 퍼센트예요? 약 한 백이 퍼센트, 백 퍼센트가 넘는 이런 급상승 이후에 지금 이러한 급락을 좀 보여주다 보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우려스러우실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당장 이 매도를 하실 생각이 있었다면 여러분들 이 매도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지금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이런 상승 구간이 나올 모멘텀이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고, 지금 이렇게 하락을 만든 이유가 있죠. 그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 매도를 하지 말라는 이유와 함께 이렇게 하락을 만든 이유, 더군다나 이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우리는 어떤 이 대응 전략을 펼치면 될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좀 속 시원하게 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수익률 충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이 삼표시멘트의 이 주가 분석 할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 이 삼표시멘트 일단 이런 급등을 만든 이유가 뭐죠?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일단 간단하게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이거죠. 건설협회에서 지금 이 예산, 경기 회복을 위해서 에스오씨 예산 삼십 조를 편성해야 된다는 그런 기사가 발표됨에 따라 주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만든 건데, 지금 이 핵심이 뭐냐면 이 건설을 다시 살리겠다는 이 정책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다라는 거죠. 그리고 그 첫 번째 수혜가 바로 시멘트. 그죠? 이 시멘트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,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이 건설협회가 이 견-, 건설 경기 회복이 굉장히 시급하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서 에스오씨 예산을 지금 삼십조 원 규모로 편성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, 그리고 이 재건축을 정상화하고 직접 공사비를 확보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 이건 그냥 이 업계에서 이 하소연한 게 아니라 이 정부 정책 방향을 이 공개적으로 압박하는 시그널, 시그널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이 에스오씨가 뭐예요? 도로, 철도, 항만, 그리고 공공인프라, 재건축, 이런 부분에 지금 공통점이 있습니다. 뭐죠? 시멘트가 없으면 못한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삼표시멘트가 이러한 급등을 보여줬던 건데, 이 기사 하나만으로도 지금 이러한 급등을 보여줬다라는 건 이게 실적으로 찍힌다 생각해보세요. 좀 더 구체화된다, 이렇게 된다면 주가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요. 여러분들 지금 이 삼 일 만에 주가 이렇게 크게 올린다는 게 말이 될까요? 이건 보통의 기대감만으로 이 상승할 수가 없어요. 그만큼 이 시장에서도 굉장한 이 valuation을 보고 있는 거고, 그만큼 더 크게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투자자들이 들어온 거죠.
더군다나 이 삼표시멘트는 어때요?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횡보 구간을 계속적으로 보여줬단 말이에요. 긴 시간 동안 이런 횡보 구간을 가져갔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다는 건 그만큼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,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는 육천사백팔십 원이에요. 하지만 지금 뒤에 보시면 어때요? 지금 예전엔 얼마였어요? 육만 구천구백팔십사 원, 거의 칠만 원 가까이 했었죠. 물론 중간에 뭐 유상증자라든지 이런 걸 했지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횡보를 했듯이 지금 이러한 상승은 여러분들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, 이 횡보가 긴 만큼 그만큼 더 쉽게 올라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. 더군다나 지금 뭐가 있어요? 이 투자 경고 딱지가 붙었잖아요. 투자 경고 딱지가 오늘 붙었기 때문에 이러한 더 큰 하락을 좀 만들었던 거고, 이 세력들 또한 주가를 올리기 당연히 부담스럽겠죠. 거래 정지를 막기 위해서. 그쵸? 그렇다면 지금 이거 해제일이 언제예요? 해제일이 지금 보시면 십이월 삼십일이에요. 그렇다는 건 지금 십이월 삼십일 전까지 이렇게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시점인 거고, 지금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이 주가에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이 수익률은 너무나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. 여러분들 주가는 한 번에 상승을 못해요. 이렇게 큰 상승이 있으면 조정도 오듯이 여러분들 주가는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는 상승하기 때문에 이럴 때 주가가 눌렸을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되고요. 주가가 올라갔을 때 같이 세력들과 함께 이 매도를 해야지 여러분들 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. 특히나 지금 이 심-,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이 개인들의 보유수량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지금 한번 터는 시점이 분명히 온 거고, 지금 어때요? 오늘도 개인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샀죠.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개인들은 샀습니다. 그렇다라는 건 지금 이 개인들은 투자가 아니라 이 투기를 하고 있는 투기꾼에 불과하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이 주가를 대응하시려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이 기준과 이 원칙이 있어야 돼요. 지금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고 거래량까지 현저히 감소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? 이거는 이 세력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밖에 안 되는 겁니다. 지금 증권사별 순위 보시면 어때요? 지금 일 위가 키움증권이에요. 이 개인들의 이 창구인 키움증권에서 강한 매수세를 좀 보여줬고, 반대로 매도세를 강하게 좀 보여준 건 케이비, 신한투자증권, 엔에이치투자증권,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는 기관 창구죠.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지금 시점에서 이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좀 더 주가가 눌렸을 때 이 외인과 기관과 같은 이 주포 세력들이 이 저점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할 때, 이 매입을 할 때 우리도 같이 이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선 우리는 이 실시간의 그 체크가 굉장히 중요하다. 여러분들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서 이 주가 대응 하시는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, 이 타점 대응 어떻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위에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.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위 번호로 삼표, 삼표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저장하고 이 문자 알림으로 이 매수 타점 드릴 거고요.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을 때 우리는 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그런 매도 타점도 가져가야겠죠. 그 매도 타점까지 드릴 거예요. 다만 장중에 이 실시간으로 제가 제공해드린 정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핸드폰만 잘 확인해 주시면 되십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정보 제공해드리는 거 제가 모두 무료입니다. 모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 이러한 타점은 당장 내일 나올 수도 있고 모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내일부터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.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 가지 부분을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편하게 같이 대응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렇게 중요한 때일수록 혼자 대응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와서 같이 대응하셔야 되고 같이 대응하는 것만큼 많은 정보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겁니다. 제가 이렇게 매번 기-, 기회를 드리는 건 아닌 만큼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이 정보 저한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위 번호로 삼표, 삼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다면 여러분들 빠르게 좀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빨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의 지금 목적은 하나죠. 이 수익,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부단하게 좀 노력하고 있으신 건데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한다? 이 매도와 이 매수를 반복하면서 이 저점에서는 이 매수, 이 고점에서는 이 매도를 진행하시는 그러한 포지션을 가져가셔야겠죠. 이 그렇기 위해서는 이 수급 흐름, 이 거래량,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 등 많은 부분을 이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저와 저희 회사가 정말 이 수년간 공들여서 만든 이 프로그램 하나를 개발했습니다. 이 실시간으로 봐야 되는 이러한 지표들, 이 지표들을 설정해서 이상 신호가 발생되면 이렇게 이 매도와 이 매수 시그널을 뜨게 하는 건데요. 여러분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 매도, 이 매수들이 뜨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간단합니다. 이 매도가 뜨면 팔면 되고 이 매수가 뜨면 사면 되는 거죠. 지금 이미 받아가신 분들은 이 수익 한번 크게 보셨을 텐데 이처럼 원익홀딩스 차트를 보시면 어떻죠? 지금 이 바닥권을 찍었을 때 이 매수 시그널이 떴고 지금처럼 이 고점에서는 어떻죠? 이 매도가 떴죠. 이 따라만 하셔도 이렇게 수익 보셨을 겁니다. 이렇게 이 프로그램만 활용하셔도 이 충분한 이 수익 보실 수 있는 건데요. 이러한 차트 매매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지금 드리고 있거든요. 원래는 이 멤버십 유료 회원만 드리는 기회였는데 이번에 저희 회사가 특별히 여러분들께 이 이벤트 기간을 드리고 있습니다.
다만 이 하루에 선착순 이 스무 명께만 지금 이러한 기회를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빠르게 연락 주시는 분들 이 기회 가져가실 수 있겠죠. 여러분들이 이걸 직접 이렇게 활용하신다면, 이 투자를 하신다면 그만큼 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수익률 어느 정도 보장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한 가지 종목만 가지고 계시는 건 아닐 거라 생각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원익홀딩스 뿐만 아니라 이 보유하고 계시는 이런 원하시는 이 종목들도 이 프로그램 활용이 충분히 가능하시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만 활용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흐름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다른 종목도 한번 봐볼까요? 이 에이비엘바이오 너무나 핫한 종목이었죠. 이 마지막 이 매수 시그널이 뜨고 아직 매도 시그널은 아직 안 나왔죠. 이미 프로그램을 사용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지금 이 에이비엘바이오 투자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 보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좀 결과가 좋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. 한 가지만 더 봐볼까요? 휴림로봇. 이 휴림로봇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바닥 구간에서 한번 이 매수 시그널 나오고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이 매도 타점 나왔죠. 이처럼 이렇게 따라만 하셔도 이 손실에 대한 방어 그리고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. 이처럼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이 주식은 이 확률을 높이는 게임이라고 여러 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이 기회 잡으셔서 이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기회 매번 드리는 기회 아닙니다. 이벤트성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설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프로그램을 아직 안 받으신 분들, 이 프로그램을 아직 안 받으신 분들 지금 이 사육칠사에 오일삼이 위 번호로 유에스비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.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선착순으로 스무 명에게만 이 유에스비 직접 담아서 전달 드릴 테니까요. 아, 그리고 제 주식 노하우가 담겨있는 이 기법 자료도 같이 유에스비에 담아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설정값을 좀 더 나는 디테일하게 남기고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문이라고 두 글자 추가로 남겨주세요. 방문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저희가 이 사무실로 직접 모셔가지고 저희가 일 대일 코칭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원하는 방향에 맞게끔 이 유에스비 아니면 방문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시, 되시겠습니다. 아시겠죠? 저희가 자주 드리는 기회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빠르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자, 앞서 말씀드린 선물, 이 대폭등 나올 수 있는 히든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아, 이미 뭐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이 에이아이라는 이 관련된 종목들이 어, 굉장히 뜨겁죠. 어, 그 중에서도 이 엔비디아 관련된 종목들이 이미 뭐 다섯 배 그 이상도 오른 거 다들 아실 겁니다. 어, 그런데 이 종목 엔비디아 관련된 주지만 아직 상승 나오지 못했죠. 어, 앞으로 이 에이아이라는 큰 테마에서 시장이 움직일 텐데 그 중에서도 이 원전, 그리고 로봇, 반도체 뭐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움직일 거죠. 어, 이 에이아이라는 큰 테마에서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 상승 나올 텐데, 어, 여기서 핵심은 이 에이아이 대장주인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상승 구간이 나올 거란 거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된 주 지금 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어, 그렇지만 제가 준, 준비한 이 급등주 히든 종목은 아직 시장에서 엔비디아 관련된 주지만 아직 저점 구간에서 상승하지 못한 종목입니다. 그러다 보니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실망 매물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는 상황이고, 어, 이 종목 세력들이 매집해서 이제 상승 준비 끝내고 곧 슈팅 나온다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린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겠죠. 어, 자, 이 종목 얼마나 상승 나오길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까요? 자, 차트 한번 보시면요. 자, 인벤티지랩 이 종목 한번 보시게 되면요. 어, 이 상승 구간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습니다. 올라가면서도 이 엄청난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매집을 하고, 어, 그 뒤에 이제 하락 구간을 이 저항 라인을 지지 구간으로 만들면서 다시 한번 하락세를 만들고 하락형 패턴 만들면서 이 상승과 하락 일 차, 이 차 매집에 나섰습니다. 어, 그 뒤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? 자, 한번 보시게 되면요. 이 동일 종목 움직인 이 저점에서 이 물량을 매집한 뒤에 이 전고점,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시점에 맞춰서 바로 이 가파른 상승이 나왔습니다. 이 하락하면서 매집 완료 후 이 일곱 배라는 엄청난 급등 보여줬죠. 그러면 다른 종목 하나만 더 보실게요. 지금 이 종목도 동일한 움직임 나왔어요. 지금 보시면은 이 상승 구간에 매집을 하고 이 고점에서 하락 구간 만들면서 이 중간중간에 저항 라인, 지지라인 만들면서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 폭발하고 다시 한번 하락 구간을 매집했다. 지금까지 이해하셨죠? 그 뒤에 이 종목 동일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. 자, 보시면은 자, 그 뒤로 어떻게 됐죠? 이 저점에서 이 횡보하는 구간, 이 횡보하는 구간 매집이 끝난 순간 이것도 가파른 상승에 나왔다. 어, 이 종목 자체에서도 하락에서 일곱 배라는 급등 나왔습니다. 어디서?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시점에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가파른 상승세 보여줬죠. 그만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요. 지금 과거에 이 상승 구간 거래량 보이실 겁니다. 이 상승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집을 끝내놓은 상태고, 이 하락 구간에서도 계속적으로 보시게 되면 어, 꾸준히 거래량 동반하면서 지금 매집한 움직임 명확히 보여줬습니다. 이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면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장기 이평선 되돌려서 이 상승 구간으로 돌려놓은 뒤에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 맞춰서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. 어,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건 뭐죠? 이 엔비디아 관련주라는 왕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매집한 이 종목이 기사만 낸다면 아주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다는 종목인 거죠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 엔비디아 관련주라는 이 모멘텀이 더해져서 이제 곧 더 큰 상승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최소 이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는 보수적으로 제가 예상을 하는 부분이고, 이 탄력받고 호재가 수면 위로 오른다면 정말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충분히 수익률 나올 수 있는 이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겁니다. 어, 이 종목 받아보시고 소액으로 용돈벌이 하셔도 상관없고요. 종목 안내만 받으시고 확인만 하셔도 되니까요. 제가 번호 아까부터 하나 띄워드렸죠? 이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여기로 위 번호로 이 히든, 히든 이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종목 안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같이 큰 수익 한번 벌어야죠. 아시겠죠? 어, 이 종목 이미 상승 패턴, 하락 패턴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정말 이번 기회에 잡고 싶은 분들, 그리고 어, 정말 속는 셈 치고 윤프로를 한번 믿어보겠다고 하시는 분들, 여러분들 많이 연락주세요. 어, 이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무료고요. 제가 돈 달라는 거 절대 없으니까요. 저 윤프로를 믿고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바라는 건 딴 건 없고 이 구독, 구독과 이 좋아요 이 두 글자 꼭 그 기억하시고 구독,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럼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분들 행복하고 부를 엄청 많이 쌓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